항상 최신식으로 원딜 강의가 올라오는 땅우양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마유시 챌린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직 유행을 타진 않았지만 구마유시가 뭘 했냐, 중국봇 가렌이랑 케이틀린을 해서 미해분 안 들고 강타는 들어도 됨. 이렇게 해가지고 봇을 상대로 CS를 45개를 먹으면 됩니다.
이 세계는 내가
이게 좀 쉬워 보이는데 좀 어려워요. 여러분도 이거 한번 보고 따라해보세요. 되게 어려워요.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.
번 부르신 분?
여기서 이제 bottom을 오셔서 가렌을 껴놓고 CS를 5분에 45개를 먹어야 됩니다. 미해분을 들면 안 돼요. 미해분을 들어보니까 되게 잘 먹더라고요. 원딜러라면 꼭 해봐야 될 이 챌린지 아니겠습니까?
흥미로운 사건은 언제나 환영이죠.
아이스 버킷 챌린지급. 내가 생각한 게 저기 와드를 깔아놔야 돼. 와드를 깔아놓으면 가렌 자식이 저 와드를 치기 때문에
위치 확보.
가렌을 좀 애매하게 피를 빼놔야 돼. 가렌이 피가 차기 때문에. 가렌 템이 항상 달라지네. 저번엔 도란의 방패 사왔는데 왜 요번에는 도란 방패가 아니라 도란 검을 사왔지?
무기로 해결.
뭐야, 나 근데 웨이브를 방금 왜 13개로 나와? 이거 버그인가?
난 실전이 좋더라.
그러게, 나 웨이브 12개밖에 안 먹었는데 13개로 나오네? 강타로 먹으면 2개로 쳐지는 건가? 여러분 이거 쉽게 봤다가 성공 못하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.
작은 단서 하나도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.
한번 저 보고 바로 따라해보세요. 아 제발 대포 오바지. 가렌 피를 좀 애매하게 빼놓자. 쟤가 집을 가면 안 되거든?
이제 항복하시죠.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.
이게 뭐라고 긴장이 될까?
목표 확인.
아, 한 마리 놓쳤다. 방 Q 썼으면 안 됐는데 너무 생각 없이 썼다.
싸움 대기실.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.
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.
가렌 좀 쳐놔야 될 것 같은데.
도망칠 수 없어. 이거지.
그 전진!
범죄는 흔하지만 논리는 드물죠. 그럼 좋지.
저는 딱 47개 먹네요. 제가 한 마리 안 놓쳤으면 48개 먹었을 것 같은데요. 저는 딱 성공했잖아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실래요? 저는 5분에 47개 먹네요. 미해분 들면 50개 먹는데 미해분 안 들고 저처럼 했는데 50개 먹는 사람이 있을라나? 한번 해보세요 형님들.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. 이렇게 챌린지 해봤습니다. 구마유시가 어디 이벤트에서 했다는데 저는 일단 성공. <laughs>